밥 잘 찾아 먹고 다녀야 돼, 구름아. 굶으면 안 돼. 궁둥이 땅땅땅땅, 궁둥이 땅땅땅땅. <laughs> 아유, 맛있어? 얼굴 한번 볼까, 우리 구름이. 얼굴 한번 보자. <laughs> 다 먹고 가. 많이 먹어. 하나. <laughs> 나나! 일로 와, 산이 밥 먹어. 자, 빨리 먹고 낫자. 아프지 말자, 좀. 혼자 남아서 어떡하지? 아, 다 어디 갔냐. 큰일이다, 큰일.
상태 안 좋네. 얼굴 봤어? 얼굴 어서 먹어. 어디 갔어? 산아, 다 먹었어? 어디가? 거기도 쉬는 거요, 산이? 율무야! 율무, 빨리 와. 머리만 빼꼼 내밀지 말고. 빨리 와. 유자, 일로 와. 빨리 와, 율무. 장순아. 장순, 장순. 빨리 와. 그만 싸우고 좀. 이 녀석들아. 정들 때 안 됐니, 그만? 응? 유자야, 장순이랑 정들 때 안 됐어? 아직 멀어서 기다려야 돼, 너? 어, 장순이도. 율무, 빨리 와. 빨리 와. 따뜻하네, 그래도 오늘. 엥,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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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가자. 너는 왜 뻗었니? 일어나. <laughs> 일어나. 겨울 다 끝났다. 힘내자. 장순이 다 먹었어? 더 먹어, 장순아. 장순아, 이제 봄도 됐는데 살도 좀 빼야지. 응? 빼고 있어? 표정 보니까 아닌 것 같은데.
아유, 율무는 살 빼는데 왜 이렇게 많이 먹지? <laughs> 이 녀석아. 왜 이렇게 많이 먹어? 힘쓸 데도 없으면서. 에휴, 겨울 다 지났네. 고생했다. 응? 고생했다고요. 유자야. 유자도 늘 조심하고. 야, 여기서 뭐하고 있어? 일로와. 미미 일로와. 야. 아유, 여기서 뭐하고 있어? 야, 야, 이거 갇혔었냐? 미미. 아유, 미미야. 아유, 미치겠네. 나나야! 아유, 배고파. 며칠 갇혀 있었냐, 거기에. 어, 미미야, 일로와. 아, 미미야, 그것도 가지 말고. 아유, 일로와, 미미. 미미야. 아우. 아유. 가자. 미미야. 밥 먹어. 아유. 아이고, 굶었어. <laughs> 미미야. 아이고. 먹고 있어. 아, 저쪽에 또 갔다 와야 되겠다. 아유, 미미. 나는 어디 갔어? 나랑 같이 간 것 같은데. 어? 너 혼자만 있지? 아유. 아유. 미미야. 아유, 거기 왜 들어갔어, 거기? 응? 아유, 죽겠다. 나나는 어디 갔지, 나나? 아유, 불러 대답이 없네, 나나가. 어? 미미야. 아유. 아유, 밥, 배가 훌쭉해졌네, 이런 세상에. 며칠 굶었네, 며칠. 아유. 어, 미미야. 어쩌면 좋으냐. 나나 찾으러 가야 되는데. 어? 아휴.
그걸 누가 이걸 다 막아놨지? 아유. 아. 그거 들어가면 안 돼, 이제. 응. 들어가지 마. 아유. <laughs> 아유, 배고파서. 어쩌면 좋으냐, 우리 미미. 나나 찾아야 되는데, 나나. 아빠, 나, 나나 좀 찾고 올게. 쉬고 있어. 내려가지 마. 저, 저기 있는데. 이 산에서 살자, 산에서. 일로와, 미미. 나나 찾아야지, 나나. 아유, 그만 굴르고, 이제. 여기 있어, 아빠가 나나 찾아갖고 올게. 아? 아유, 미미야. 여기 있어. 아유, 나나가 어디 갔지? 큰일이네. 아유, 미미야. 에오. 아우. 아우. 나나! 이리 와. 미미하고 가지마. 큰일이네. 나나가 어디 갔을까? 가자. 에휴. <laughs> 그래, 기뻐. 근데 나나 안 보여, 걱정이네. 아이고, 미미야. 길을 잘 찾아서 나와야지, 이 녀석아 들어갔으면. 나나가 걱정이네. 여기도 뭐, 뭐해?
아유, 미미야. 걱정 좀 그만 끼쳐, 이 녀석아, 이제. 응? 애간장이 다 녹았다, 너 때문에. 나나는 어디 갔다냐, 근데. 아유. 나나도 빨리 길을 찾아야 할 텐데. 나나, 나나 같이 갔어? 응? 불러도 대답이 없네, 나나는. 응. <laughs> 아유, 미미야. 아. 너도 돌아다니면서 까미. 어? 아이고, 까미야. 어떻게 살았냐, 이놈의 자식아. 이리 와, 까미. 아유. 나나! 아유, 까미야. <laughs> 야, 야, 이, 야, 이 녀석아. 이리 와. 여기서 뭐하고 다니고 있어? 까미. 아유. 거기 가 있어. 일로 와. 까미. 까미, 일로 와. 까미야. 빨리 와. 일로 와. 아유. 여기 얌전히 있죠. 어디 그래 돌아다녀. 아유, 진짜. 너네 차, 너네 찾다가 아빠가 먼저 죽겠다. 빨리 와. 가자. 다 왔다. 가자, 일로 와. 일로 와, 까미. 일로 와. 가자. 어, 거기 있어, 집에. 응. 아유, 아유, 힘들어. 여기서 얌전히 살죠. 어디 그렇게 싸돌아치냐고 난리니. 너도 배수로 들어왔었냐? 아유.
있어. 또, 또 나왔어. 아유, 이제 멀리 나가지 마. 응. 아유, 나는 안 왔니? 나 조금 더 먹을까, 우리 미미? 어? <laughs> 아유, 핵여사. 아이고, 핵여사 오랜만이네. 어? 어째 올라왔을까? 안 돼, 안 돼, 안 돼. 방울아, 방울아, 방울아. 아이고, 방울아. 아이고, 우리 방울이 오늘 왜 이래? 어, 방울아, 오늘 왜 그래? 흥분했어? 아유, 아이고, 이제 막 침대도 막 뛰어오르네. 자, 우리 초롱이. 아유, 난리, 난리 났어. 레오는, 레오는 별로야? 아니, 야, 이놈들아, 이거 왜 이래, 이거, 갑자기. 아이고. 에이. 아이고, 방울이 너무, 너무 적극적인데, 오늘. <laughs> <laughs> 야, 왜 이러냐, 니들 다. 어, 이 녀석들아, 왜 다 흥분했어? 특히 너 방울이 오늘. 아이고.
막 날라다녀, 날라다녀. <laughs> 미치겠다, 야. 아이고. <laughs> 이제 잘 올라가네, 이제. 아이고, 힘들어, 아직. <laughs> 초롱아. <laughs> 아이고, 미치겠다, 아주.